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 떨어질 때 30점 떨어지고 지금 점수 오를 때 13점 오르는데?
그 로우 매칭에서 진 거 아니에요? 로우 매칭.
아니요, 계속 그랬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 여러분, 제가 지금 패치하고서 첫 판이거든요. 혹시 메타 바뀌거나 좀 제가 알아야 될 거 있나요?
디바가 구데기가 됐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로드호그가 자리아를 한 방을 내요.
아나가 너프 됐잖아요? 그건 어때요?
아, 그래서 아나가 그 개사기에서 일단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예.
사기가 됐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평소에 이제 아나가 힐량이 좋으니까 힐 베이스를 잘 안하고 이속 위주로 켰었는데 힐로 좀 약간 가주는 게 유지력이 나으려나?
그렇게 많이 차이는 없던데요?
알았어요. 그럼 평소 하던 대로 할게요.
<laughs>
이게 뭐 사뭇 분위기가 뭔가 다른데?
네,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상대 호그.
오케이.
정크랫 앞에 지뢰.
그래.
정크레 때요. 어? 자리 할거?
아, 나 아까 도연도 만났는데.
뭐야?
아나
투딜러인가?
여기서 정크랫을?
오랜만에 보네요.
그래?
정크레 왼쪽 2층.
내릴게요.
오케이.
아, 저 파라 갖고 올게요.
네.
확인. 루시오 떨어졌다. 아, 정크레 쳤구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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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제가 이거 더 부술게요. 더 짤.
오케이.
과감하게 올라가죠.
호그 그래, 호그 그래.
아, 뭐야. 자리야 세브 빠졌는데 그냥 바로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 지금 숫자 좀 부족해요. 한 분 없어.
저 왔어요. 예.
나왔다. 이제 움직이죠.
자리야 1배?
자리야 다운.
라인 방벽 들어요.
라인 케어 좀. 우리 라인 케어 필요해요.
라인 방벽 들어요.
오케이.
끝까지 들어요.
장전.
방패 깨져요. 내릴게요.
아나 컷인데 나 끌렸어.
우리 라인 목
아.
개피 개피 개피.
파라 다운.
파라살 나이스. 와, 성캐님 엄청나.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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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빈다. 화물 뒤에서. 아유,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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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뒤.
오케이.
루시오 다운.
오케이.
라인 개피.
라인 화물로 줄게요.
나왔어요. 확인.
라인 다운.
나이스.
나이스.
우리 라인하르트님 마이크 조금 작은 것 같아. 들리기는 하는데 잘 안 들려요.
아유, 마이크가 너무 멀어가지고.
메이 나왔어요. 상대 메이 나왔어요.
아, 됐어 됐어 됐어. 예, 됐어요 됐어요. 좋아 이제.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라인 92%요.
오케이. 루시오 70%.
네, 나노는 일단은
자리야 몇이에요?
52? 그냥 파라한테 그냥 따로 줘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예.
디바 없고.
2층에 다
저기서 이니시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아나궁으로 이니시
2층에 많.
메이 있어요, 메이.
열어도 될 것 같아요. 메이 주는 마음에 빠졌어요. 메이 방.
저기 노딜러의 메이.
지금.
호그 2층.
나이스.
오, 망치 빨리 돌아.
라인 개피.
아이고, 우리 아나가 죽었다.
메이 다운, 메이 다운.
나노는 줬어요, 파라한테, 우리.
루시오.
아, 좀 빨랐나요?
아, 괜찮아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방금 전에 아나궁 쓰면서 적팀 라인하르트 궁 뺀 거니까.
라인 개피.
어씨.
아, 호그 개피.
호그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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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케어는 거 봐.
아,
이거 지는 한타예요. 빠르게 빠져볼게요.
망했다. 나 궁 썼는데. 자, 파라도
아, 떨어뜨리는데 하필이면 딱
괜찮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궁체크 한번 하고 가요.
아, 애들이 일부러 떨어진 게 아니라 떨군 거구나.
한번 밀어놓.
예, 제가 떨궜어요.
2층으로 갔어요.
아, 떨군 거 좋았는데. 예상하고 있었으면 피했을 것 같은데 아깝다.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자, 라인 떨어졌어요.
상대 하나 개피.
라인 떨어졌어.
짤!
나이스.
잘랐어, 하나 잘랐어요.
아나짤.
Nice, nice, nice.
하나 잘랐어요.
2층에 있는 로드호그 그랩 빠졌어요. 그랩 5초, 4초,
슈베.
아,
슈짤.
3초.
2층?
끌었는데, 아.
호그 grab on, 호그 grab on.
잘랐어요.
옥상에 메이, 옥상 메이, 천장 메이, 천장 메이.
라인 지었어요, 라인 지었어요. 뒤에 앞에 라인 지었어요.
호그 그랩 빠졌어요.
라인 호그 끌었어요, 호그.
오케이.
호그 딸피, 호그 딸피.
나이스.
적자리야 궁 있을 것 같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컷이에요. 예, 아나 남았어요, 아나.
괜찮아, 괜찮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거 애들 빠져야 돼요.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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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입구 가요, 입구 가요.
이거 아직 막 리스폰 하는 애들 있을 거야.
오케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호글밴.
호그 끌었어.
나이스 그랩. 나머지 쓸어 남죠, 쓸어 남죠, 쓸어 남죠.
라인 잘렸어, 라인 잘렸어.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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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앞이네.
화물, 화물, 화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나이스.
뭐야, 어디야, 어디야.
메이 궁 빠졌다. 메이 궁, 뻘궁이에요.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한타 급해가지고 리스폰 하자마자 던진 거예요, 안에서.
뭐야, 이게? 아.
좋아, 좋아. 메이 궁 큰 거 뺐어, 방금 전에. 엄청 좋아, 이거. 이번에 어떻게 할까요?
진짜?
그냥 라인님이나 자리아님 둘 중 한 분 궁 되는 사람 모아가지고 던져볼까?
오른쪽 2층에
네, 우리 나무 타요, 이제.
오케이.
저기 있어요.
2층 누구 한 분 도와주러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파라님 계시니까 상관없겠다.
나 지금 2층에 있는데.
저쪽, 저기, 솜브라 나왔어요.
확인, 확인.
뒤에 솜브라 있어요.
아,
빠졌어,
솜브라 빠지.
아프다.
솜브라 빠졌어. 적 라인 궁 조심하세요. 슬슬 돌았을 거야.
네. 나이스.
아나컷.
오케이.
할배!
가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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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솜브라.
아.
솜브라 있어요, 주변에.
찍었어요. 짤.
솜브라 일로 오겠다.
나이스 컷.
안 오네.
죽었다, 죽었다.
우리 나노 아직 남아있거든요. 이거 팔아줄게요, 난전에는.
확인, 확인.
루시우 뒤로 갔어요.
예, 루시우.
루시우 뒤에.
루시우 1벤?
루시우.
1벤, 1벤, 한 대만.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지금 줄게요. 나이스.
나이스.
와, 안 돼?
지렸고.
엄청나. 와, 케미 미쳤다. <laughs> 아니, 근데 첫 번째 거점에서 파라 아나 혼자서 잘라주신 게 엄청 컸어. 진짜 엄청 컸어.
아, 제가 그냥. <laughs> 이거, 힐되는 위도우라서 그래요.
저쪽 위도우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힐되는 위도우라.
저쪽 위도우 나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파라 세방 컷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성캐님.
힐되는 위도우.
예, 저분 잘하던데. 예.
어? 이분 뭐지? 우리 전에 만난 적 있나 본데요? 선호 플레이어 찍어놨는데?
아, 원래 정통이에요, 그게? 저분요? 아까도 토르비욘 하는데 잘하던데, 근데? 토르비욘도?
되게 자유로운 영혼의 즐김러신가 보네. 위메 승률 굉장히 좋으시다, 이분.
왜?
<laughs>
<laughs> 팔아요?
우리 히든님.
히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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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든.
아, 정말 히든님이에요. 그 옛날에 유명했었던? 아, 지금도 유명하시지만.
지금도 유명한데?
<laughs> 아, 제가 말실수를 했네요.
어?
<laughs> 아니, 그니까 그 있잖아요. 옛날에 막 오버워치 빠데만 있었을 때 그때 막 무슨 파인 만났다 히든 만났다 이러면서 엄청 막 핫해갖고.
지금도 유명하시죠, 왜?
그럼요. 지금도 유명하시죠. 아유, 제가 말실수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2층에 뭐 있는데?
괜찮아.
고마워요. <laughs>
2층에 뭐 있어요?
정크랫 나왔다.
뭔지도 안 보여.
그래도 끝까지
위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저쪽
확인.
집중?
담벼락 쪽 좀 그쪽 가 있을게 저.
네.
저 그냥 라인님이랑만 같이 있을게요. 저는 위도 무서워. 반백도 있을래.
들어갈게요.
한조 나왔다.
한조.
그래요?
아,
한조.
아, 정말로 던진다는 건가?
진짜 던지는데 한조 위도야, 한조 위도.
근데 잘해요.
위한?
일단 뭐 긴장하고 있을게요.
네, 일단은.
방심하면 안 돼.
우리 힐러 시장으로 내려와 있어요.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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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위도우요.
로드 로드 있네.
메이 나왔네?
아.
보는 거 같은데 이거.
아, 터졌네.
어디서 발소리 들리는데?
터졌네.
뭐지? 화물을 아예 안 끄는 건가?
뭐야?
메이
아, 그냥
심해 안
나왔어요
진짜
하는데?
아니죠.
2층에.
왜?
터진 것 같은데요.
나 심해 안 하는데?
위도우요.
아, 진짜 터진 것 같아요. <laughs> 아, 터졌네.
진짜로?
노 힐러 없네요.
뭐시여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쟤네 던졌네 그냥.
게이드.
어, 뭔데?
오. 우리 공격 때 케미의 전의를 상실했구만.
한조 뒤로 넘어갔어요. 한조 뒤로 넘어갔어요.
뒤로 넘어간다고? 나봐.
라인이랑 같이 있는 정도.
한조 뒤치기.
그냥
야, 여기 계시구나.
호그 간다 라인님.
솔저님 거 나이스. 절대로 제가 못 잡은 게 아닙니다. 양보한 거예요. <laughs>
오케이. 뭐야, 파라 나왔다, 파라.
하나 떴어요.
알아? 오케이.
끌었어요.
나이스.
트레 뒤로 간다, 트레. 2층에 간다.
트레일벳.
조심하세요.
아나님 도와드릴게요.
<laughs> 아, 이렇게 뺐다.
죽지마. <laughs> 나이스.
아봐, 딸피, 딸피, 딸피. 트레 딸피.
지켜줄게. 나이스.
오!
나이스.
오, 하나 저거.
야래 야래.
와, 파라만 노린다. 어? 죽었네. 어, 바스 나왔다, 바스.
킹스티오니. 오른쪽 입구에 호그 있어요. 왔다갔다 하네. 라인 지켜줄게.
아우, 아파.
아, 이런 판 좋아. 아주 좋아.
끌었다.
아,
아, 뭐야. 아! 아!
아주 좋아.
이제 공격 때 우리 케미의 전의를 그냥 아예 상실을 해버린 거지.
나노 솔저로 마무리하죠. POTG라서.
오케이, 위도우 궁.
마무리해야죠.
얘 순간이동기 하나? 아닌가?
어떻게 하셨지 이거?
투투투투투투.
어그로인가 이거?
결정탄 내 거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얘 어그로인가?
결정탄!
여기 누구 잡?
결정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이스.
어디 루시우를.
맥크리 여기.
와!
아!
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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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더 재울게요.
아!
재울게요. 아, 재우면 되는데 맥크리.
옛날에 핫했던 히든님이 <laughs> 오케이.
방금 시프트
<laughs>
안 맞춘 건가?
우리 서로 너무 엄격한 것 같은데 서로.
어떤 심해 또 이겼네? 이거.
뭔가 열렸는데?
위에 위도우요? 아, 파라요?
이거 오는 거 잡.
파라 개피.
저 순간이동기 어딨어요?
없애버리기.
터졌어요.
아.
아, 아프다. 아, 미친 내 갈고리.
초 남았네요. 저 누구 자요 여기 입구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예.
야!
아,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좋아, 좋아.
빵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와우.
멋져, 멋져.
오, 색깔 이쁘다.
그러게.
아나 잡은 게 안 나와. 생략됐군.
뭐 일상이니까.
오우.
오.
어우.
뽕.
수고.
바이.
바이.